네, 오늘 금요가정기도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우리 주님을 갈망하시면서요, 우리 임재를 위해서, 우리 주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아버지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임재 가운데 아버지 오늘 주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전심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마음을 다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셔서 오늘 예배 가운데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의 응답하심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에 합한 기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29절 말씀 찾으셨죠? 우리 두 절이니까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174번째 주제는 성령님과의 동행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인생 중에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 없죠. 나는 구원받았지만 성령님과 동행하기 싫어라든지, 나는 구원받았지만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닐 겁니다. 구원받았다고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주님의 영인 성령이 임하셔서 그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날마다 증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후서 1장 22절에 보니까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즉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뭔지도 모르고 성령님과 동행하기도 싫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았다고 볼 수 없다. 구원받았다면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갈망하게 돼 있고 날마다 성령님을 인식하게 돼 있다. 그러므로 문제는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알면서도 원하면서도 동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모두의 숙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을 보시면 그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성령으로 그가 충만했습니다. 또 그가 막 하프 연주를 하면 악신이 떠나가고요. 주님께서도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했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다윗은 성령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밧세바와 간음하는 죄를 범하잖아요. 그럼 그때 성령님은 다윗과 함께 하시지 않았나? 아니요, 함께 하셨어요. 문제는 다윗이 자신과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가 풀어야 할 영적인 숙제입니다. 즉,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님은 떠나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잊어버리는 것이죠. 즉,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도 죄에 빠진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 7장 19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한다. 아니, 바울과 같은 믿음의 사람은 왜 원치 않는 악을 행합니까? 자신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잊어버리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 매 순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해요. 매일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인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 성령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목적이에요. 왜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셨는가? 여러분, 성령님은 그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보호자로서의 성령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주님의 명령처럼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 위해 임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매순간 나에게 성령 임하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즉 성령께서 나에게 임하신 목적과 엉뚱한 방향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임하신 목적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님을 인식하게 돼 있고 성령님과 동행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28절 29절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렇죠. 성령께서 왜 바울에게 임하셨는가? 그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기 위함이다. 이 사명의 바울은 자신의 삶을 드린 거예요. 더 나아가 이를 위해 바울 안에서 날마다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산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우리 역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사명에 충성하며 이를 위해 내 속에서 날마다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따라갈 때 우리도 바울처럼 매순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 그래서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의 삶이 주님의 부르심에 충성하고 부르심대로 살도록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사셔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또 사명을 이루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갑시다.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이 시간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기도할 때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충성하며 부르심대로 살도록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매순간 동행하겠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확인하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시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종들을 기억하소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에 충성하여 순종하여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요 사명을 이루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함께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우리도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성령과 동행하는 삶, 그래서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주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믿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는 중보하며 기도할 때 우리 첫 번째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의 회복과 구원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가정을 하나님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부흥케 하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우리 가정을 주 안에서 회복하시고 아버지 하나 되게 하시고 부흥케 하소서. 우리 가정의 모든 식구들이, 가족들이 생명의 주님 만나 구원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삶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일평생 쓰임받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주께서 이루실 놀라운 회복과 구원과 구원을 믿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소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사랑하는 부모 세대, 자녀 세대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를 세우시고 우리 부모 세대 잘 박힌 못처럼 든든한 기둥처럼 믿음의 본이 되고 가정을 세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소서. 우리 서로를 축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 세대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우소서. 하나님께 어렸을 때부터 헌신하여 일평생 쓰임받는 복을 누리게 도와주소서. 우리 부모 세대 하나님 잘 박힌 못처럼 든든한 기둥처럼 믿음의 본이 되게 하소서. 자녀를 양육하고 가정을 세우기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사 흔들림 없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소서. 그래서 아버지 우리 자녀 세대, 부모 세대가 든든히 서고 가정마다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 품은 태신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친구와 이웃 동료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그들 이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쳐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자녀들 기억하소서. 우리 믿지 않은 믿음이 없는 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심겠습니다. 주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을 전하겠습니다. 주여, 그 영혼들 주님 믿고 아버지 마음에 영접하여 구원의 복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 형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구원이 없고 복음이 모르는 자들 불쌍한 영혼들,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지 못한 불쌍한 그들을 위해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 영혼 살려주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친구와 동료와 이웃 아버지, 세상에서 아버지 직장에서 학교에서 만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 동료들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놀라운 역사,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증인입니다. 아버지, 사람을 살리는 인생입니다. 주님을 통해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네 번째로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중고청 여름 수련회와 우리 예수 동해훈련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 뜨겁게 만나게 하시고 모든 지체들 훈련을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름 사역의 은혜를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고청 자녀들 생명의 주님 만나게 하소서. 수련을 통해서 생명의 주님 만나 아버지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회복되게 하소서. 만나게 하소서. 주님께 삶을 드리게 하소서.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주님 만나게 하시고 주의 꿈과 비전을 얻게 하시고 주님께 삶을 드려 아버지 일평생 쓰임받는 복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소서. 우리 예수 동행훈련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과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함께 동참하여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훈련하길 원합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주를 향한 헌신이 바뀌게 하시고 아버지 믿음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과 날마다 함께하는 연합하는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자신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 하나님 내 모든 형편 아시지요? 내 삶의 기도 제목 아시죠? 주님 맡겨드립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 주님께 우리 자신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역사하실 주님, 나를 사랑하실 주님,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맡겨드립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자, 우리 상한 마음 있는 자들도 주님 앞에 선포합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자, 우리 다시 한번 두 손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 우리 모든 상한 마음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갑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한 번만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런 시간 없었는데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예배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혼에게 명령하는 기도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누구누구야, 형진아, 주님을 예배할지어다. 주님을 찬송할지어다. 주님을 높일지어다. 내 영혼아 주의 영광을 말할지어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주님 앞에 내 영혼이 회복되도록, 예배로 회복되도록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자, 우리 다시 한번 예루살렘아, 찬송할지어다. 자, 우리 가장 큰 소리로 예루살렘아. 아멘.